안녕하세요. 장창호 삼국유사 지난 시간 남해 차차웅에 이어서 오늘은 유리 이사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남해 차차웅이 제사와 귀신을 섬기는 일을 전문을 하다가 이제 왕위를 물려줘야 할 때가 왔습니다. 당연히 누구에게 물려주겠습니까? 맏아들인 태자에게 왕위를 물려줘야죠. 그런데 어, 여태 겪어보니까 박혁거세 선왕도 그렇고 어, 자신도 그렇고 귀족들, 귀족이 아니고 촌장이죠. 이 촌장들에게 에, 휘둘린 것만 해도 그런데 그 중에서 신흥 세력인 이 석탈해 대보의 영향력이 막강한 걸 실감을 했을 겁니다. 군사와 재정을 전횡을 했죠. 그래서 명분밖에 없는 왕위를 태자에게 물려주었다가는 태자도 어, 그렇게 오래 혹은 자신의 생각대로 백성을 다스리지 못하고 어떤 일을 당할지 알 수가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태자를 불러서 태자에게 에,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를 이은 다음 왕은 아무래도 자형에게 맡기는 게 어떻겠느냐. 자, 자형이 석탈해입니다. 석탈해가 어, 재정과 군사의 실권을 쥐인 데다가 지혜롭기까지 하기 때문에 어, 아버지의 핏줄은 아니지만 어, 그렇게 하도록 해라 하니까 태자는 속으로 굉장히 섭섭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신하들에게도 그 소문이 퍼지고 나중에 석탈해의 귀에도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석탈해가 그대로 남해 차차웅이 물려줄 왕위를 받을 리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라벌의 민심이 아무리 능력이 출중하다고 해도 석탈해는 외지에서 들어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로국의, 사로국 혹은 서라벌의 음, 문화에도 충분히 적응하지 못하고 어, 외지에서 들어온 사람이 왕을 할 경우에 그걸 어, 민심이 이반된다는 생각을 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묘안을 짜냅니다. 그 남해 차차웅의 유언이 나이가 많은 사람이 왕을 하도록 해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석탈해가 나이가 많거든요. 근데 왕의 유언은 당연히 받들어야 아, 되겠지만 석탈해는 어, 자신이 왕을 하는 게, 지금 왕을 하는 게 에, 때가 아직 무르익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태자에게 밀사를 보냅니다.
떡과 함께요. 자, 떡은 인절미라고 생각이 됩니다. 떡을 보내서 지혜로운 사람은 음, 이, 이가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서는 떡에 익금을 찍어서 어, 이의 숫자가 많은 사람이 임금이 되도록 하자, 이런 묘안을 냅니다. 그러자 태자는 어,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아이고, 사랑니가 두 개가 빠졌는데 이가 서른 개밖에 없는데 이거 어떡하지? 예, 당황했을 수도 있겠죠. 근데 하지만 어, 임금의 선왕의 유언을 그대로 받들지 않고 다른 어, 방식을 하는 걸 보니까 자기한테 물려줄 수 있을 수도 있겠다. 익금이, 이가 자기가 더 많을 수 있겠다 하고 이 익금을 찍어서 보냅니다. 그러니까 한 서른 개가 나왔겠죠. 자, 이거는 뭐 기록에 없으니까 제 상상입니다. 그러자 어, 석탈해가 자신의 익금을 찍어서 서로 확인을 합니다. 자, 석탈해는 어, 서른 개도 안 되고 어, 스물여덟 개 정도 나왔을 겁니다. 왜냐하면요, 석탈해는 저 용성국 어, 남쪽에서 온 사람이기 때문에 남쪽의 바다에 보면 바다사자라든가 뭐 바다표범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 아랫니가 이렇게 송곳니가 이렇게 위 천장을 뚫을 정도로 나와 있죠. 그때 사람들도 어, 청소년 시기에 이 송곳니, 아래 송곳니가 이렇게 쑥 길어져서 보기에 흉하다고 해서 의식으로 그 송곳니를 성인이 되기 바로 전에 뽑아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서른두 개이더라도 음, 송곳니를 두 개를 뽑아버리면 서른 개죠. 어, 그래서 어, 자기가 입금을 찍어 보냈는데 스물여덟 개 정도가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태자가 아, 안심하고 다음 왕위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리 입금, 입금이 나중 예, 그걸 또 이두로 표시하면 이사금이 됩니다. 그 이사금, 입금, 결국에 임금이라는 뜻의 어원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제삼 대 임금의 유리 이사금이 즉위를 하게 됩니다. 유리 이사금 때는 그 아버지 남해 차차웅 때와는 달리 뜻밖의 운이 좋습니다. 그 지하, 기근도 질병도 없이 거의 매년 풍년이 들었습니다. 근데 외적은 침입은 여전했습니다. 하지만 대보 석탈해의 힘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 공을 어, 임금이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언젠가 제가 이서국 편에서 말씀드렸을 겁니다. 이서국이 사로국을 쳐들어갔죠. 그때가 유리 이사금 때입니다. 어, 한참 이서국이 이기고 있는데 에, 죽엽군 머리에 에, 대나무 이파리를 꽂은 병사들이 나타나서 어, 신비스러운 그 군사들에게 에, 결국, 결국 몰려서 다시 이서 땅으로 쫓, 쫓겨와서 나라가 완전히 멸망하게 된 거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죽엽군이 어디 군사냐 하면 음, 가야국 군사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석탈해가 어디에 들렸다가 신라로 왔습니까? 김수로왕의 금관 가야를 차지하려고 거기에서 북부여의 해모수와 하백이 겨루었던 것처럼 참새로 석탈해가 변하니까 김수로왕이 매로 변합니다. 그러자 다시 매로 변하자 석탈해가 김수로왕은 독수리로 변합니다. 결국에 병법에서 지고 젊은 청년이던 석탈해가 나무 궤짝에 속에 웅크리고 들어앉아서 이 신라까지 오게 됩니다. 아진어선이라는 노인이 그 배를 발견했을 때 그 상자 안에는 아기가 들어있었습니다. 아기가 진짜 아기가 청년이 다시 아기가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럼 왜 아기로 표현했냐면 신라에 발견될 때 자세를 낮추자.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몸은 청년이지만 정신은 신라를 아는 아기다 이 말이죠. 그래서 아진어선의 집에서 삼칠일을 보내고 내려와서 호공이라는 집의 집주인의 집을 빼앗고 그때부터 활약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남해 이사금, 아, 남해 차차웅, 유리 이사금을 거쳐서 계속 대보를 하면서 실권을 장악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죽엽군의 도움을 받아서 승리한 사람이 바로 어, 석탈해입니다. 그래서 석탈해의 이 기고만장함은 신라에서는 그렇게 되었지만 결국에 친가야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왜? 석탈해에게 김수로왕은 너무나 거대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죽엽군이 도와줬죠. 그러니까 빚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친가야 정책을 쓰게 됩니다. 그래, 어떤 노래, 뭐 이것도 제가 상상으로 했습니다만, 어, 신라에 나면 가야로 가야 된다 하는 어, 노래가 어, 백성들 사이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순리대로 가야를 따르리, 생각만 해도 부러운 가야, 가야에서 공부하고 가야의 철산지 돌아보고 가야의 노래를 부르리. 신라에 나면 가야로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로 가야지. 신라는 가야의 품속나라, 가야의 신라라 부르리. 가야의 신라, 가야의 신라, 신라의 그 사람 때문에, 신라의 그 사람 덕분에 신라에 나면 가야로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로 가야지. 이런 노래가 유행하기 시작했다고 저는 상상했습니다. 그러니까 신라 사람들은 가야로 가야 된다. 그건 신라가 가야의 속국과 다름없는 가야의 원조에 의해서 신라가 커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특히 어, 유리 이사금 때부터요. 그때 주엽군의 신세진, 음, 우리도 어떻습니까? 육이오 때 참전 어, 어, 했던 나라 혹은 미국 이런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베트남전에 다시 에, 지원을 이렇게 수락해야 했던 그런 어, 역사적인 어떤 어, 사례를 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병력을 지원받는다는 것은 굉장한 큰 빚에 속하죠. 그래서 어, 친가야 정책이 계속되었습니다. 이때 어, 유리 이사금은 음, 음, 가야의 지원에 힘입고 또 대보 석탈해의 군사와 재정의 튼튼함에 힘을 입어서 어, 세력, 굉장히 힘이 센 세력인 육촌을 어, 육부로 성격을 시켜줍니다. 그 성격을 시켜서 에, 뭐라고 할까요? 더 단위를 크게 해줍니다. 그게 왕권, 왕의 에, 특혜이자 어, 촌장들, 어, 촌장들과 굉장히 에, 친하게 지낸다는, 혹은 촌장들의 요구를 들어줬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 육부가 양부, 사량부, 모량부, 범피부, 한기부, 습비부입니다. 이 육부가 아, 알선 양산촌을 양부로 하고 이때 성을 하사합니다. 알평의 자손 알평에게 성은 이씨를 줍니다. 돌산 고허촌은 사량부로 성격을 하고 성을 최씨로 줍니다.
취산 진지촌을 본피부로 하고 성은 정씨를 하사합니다. 그 다음에 무산 대수촌을 모량부로 하고 성은 손씨로 부여합니다. 금산 가리촌을 한기부로 하고 성은 배씨로 줍니다. 명활산 고야촌을 습비부로 하고 성은 설씨로 어, 하사를 합니다. 그래서 육부의 촌장들이 다 각기 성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성씨를 받아서 이시다, 최시다, 정시다, 손시다, 배시다, 설시다 이렇게 좋아라 했겠죠. 그럼 알, 근대 성의 최초에 다 경주 어, 본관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경주는 나중에 경주가 되었기 때문에 일때는 알천이시, 돌산 최시, 취산정시, 무산손씨, 금산배씨, 명활산 설씨 이렇게 성을 받았습니다. 나중에는 경주를 앞에다 붙여서 다 경주성을 본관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말씀드렸듯이 설씨는 고려시대에 순창, 아, 순창으로 어, 이주를 했기 때문에 순창설씨로 바뀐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해서 어, 평생을 그 나, 아, 유리 이사금은 음, 자형인 석탈해의 도움으로 어, 순항을 하게 됩니다. 근데 왕위를 에, 물려주고 어, 왕위를 자기가 에, 물려받고도 석탈해는 늘 어, 어찌 보면 의지의 대상이기도 했지만 견제의 대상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석탈해는 생긴 모습부터 어, 행동 양식까지 조금 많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키도 엄청 크고요. 요즘으로 치면 뭐 한 백구십 거구가 되겠지만 당시에는 그렇게 큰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크면 뭐 백칠십 정도, 백팔십 정도였고요. 특히 어, 두상이, 석탈해는 머리가 굉장히 큰 사람으로 어, 알려지고 있는데 이 두상이 예, 여기 양쪽을 나무로 이렇게 꾹 눌려, 눌러서 편두라고 합니다. 편두, 이렇게 어린아이 때 뼈가 아직 물렁뼈일 때 이렇게 나무로 꽉 눌러줘서 뒤가 짱구가 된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그건 아마 용성국에서 있었던 어, 어떤 어, 뭐 관행 이런 거에 속했겠죠. 자기 부족, 자기 나라의 사람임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그렇게 하는 어, 습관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아까 이 말씀드렸죠. 송곳니가 이렇게 물개나 바다사자처럼 삐죽하게 나왔는데 그걸 빼버렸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앉아 있을 때도 경, 어, 서라벌 사람들은 발을 앞쪽으로 쭉 뻗어서 어, 있는데 이 에, 석탈해는 양반 자세로 앉았다고 합니다. 그때는 그게 굉장히 충격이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절을 할 때도 이렇게 음, 머리를 대고 발을 가지런히 모아서 하지 않고 이렇게 납작 어, 삼보일배 할 때 보셨죠? 이렇게 완전히 바닥에 예, 엎어져서 이렇게 절을 하는, 그래서 서라벌 사람들이 굉장히 예, 문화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을 군에게 군사와 재정을 맡기고 어, 자신은 임금의 자리에서 그래도 평생 별 탈 없이 백성들도 잘 먹고 잘 살고, 그래서 이 당시에 어, 회소곡이 나왔습니다. 그 도솔가도 어, 불렀고요. 하지만 이 도솔가는 현재 전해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유리 이사금의 시대가 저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막강한 나라로 어, 다음에 올 다음 임금으로 석탈해를 지명을 하고 음, 자신은 편안히 하늘나라로 가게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유리 이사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편두 장수의 석탈해, 용성국에서 온 이 석탈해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